통과! 자,
그래요. 아, 명랑하네요.
빨리 설명해, 빨리. 크게.
더울 때 쓰는 거.
부채!
그렇죠.
정답! 오, 잘했어! 와, 3개 이상 맞췄어.
야, 잘했어. 야.
이거 내 집에 있는데.
아, 그래, 그래. 아빠 형 하면. 그럴 시간이 없어요. 예.
태경이 착한 일 하면 뭐 주지?
선물!
그렇지, 정답! 오늘 잘했다.
그래.
좀만 더 해.
빨리 설명.
색칠할 때 쓰는 거.
크레파스! 색연필!
그렇죠.
야야야야, 잘한다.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태경이 좋아하는 거. 뭐뭐 하면 뭐뭐 사 먹겠지?
소고기!
그치? 오! 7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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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도 올라간다!
그래요.
와, 여기 완전 따, 우리도.
우리 저 아유 멋진 게임이었어요. 박정현! 박정현.
와, 우리 7개 맞췄어.
아, 뭐 저희가 말이죠.
네.
한자라든지 역사 문제는 좀 빼고 좀 뺐어요.
어? 왜요? 나 공부 많이 했는데.
아니,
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저기 준비를 했습니다.
아니, 저 진짜 역사 공부 이런 거 진짜 사자성어 공부 엄청 했는데.
자, 미국 문제, 수학 문제도 있습니다. 갑니다. <laughs> 시작!
아, 미국 문제
돈을 많이 벌어서 더 벌려면 뭐를 해야 돼?
사업?
그런 거를 영어로.
비즈니스?
아, 그런 거 말고 또 어떤 걸 돈을 불리려면 요즘 뭘 해야 불리지?
<laughs> 왔다, 왔다.
그 도박?
내가 아빠가 엄마 보고 이거를 좀 하세요.
잠깐만.
이제 요거 하셔야, 요거 잘해.
아니 통과 통과 통과.
아,
이거 채택, 야.
이런 재테크 뭐 하는 거야? 그거 왜 걸어? 아 진짜. 그러니까 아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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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과 통과.
뭔데 자꾸 국무총리.
아니 어려워 어려워.
아, 나
빨리 빨리 빨리.
이거 통과래요?
자,
축구하고 골 넣으면 뭐해?
세레모니?
그래.
아,
미국 아메리카 대륙 처음 발견한 사람.
콜럼버스.
역시,
빨리 빨리 아빠 빨리.
야, 역시 미국 문제 세네. 허이, 아이,
태권도? 발차기? 날라차기? 하이킥? 아니 뭐 가면라이더? 복수열전? 뭐 말하는 거야? 다시 제대로 설명해봐. 아 뭐지? 아니 날라차기지.
이거 그냥 2단 옆차기로 그냥 확.
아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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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새해 되면 막 뭐뭐 계획한다고 해놓고 다시
작심삼일.
고사성어 잘하네.
나 공부 많이 했다니까.
빨리 빨리.
아, 왔다.
5 곱하기 9 뭐야?
아이 완전 쉽네. 45
가만있어. 더하기 29.
4 5 29? 기다려봐. 69? 아 79?
아, 잠깐만.
74.
아,
야, 진짜.
너무 아깝다.
아니, 야, 이거를 모르냐, 이거.
아니, 2단 옆차기야, 이게?
아빠, 아, 나 씨.
야, 몇 번 이겨했는데.
아니, 이건 날려차기인데, 아.
저기요. 알았어요. 자, 어떤 문제 내줄까요? 다음 주에.
저 원하는
아, 너무 아쉽다, 이거
요구하는 다 해줄게요.
대로 얘기해 주세요.
진짜.
네?
다음 주에 뭐 해줄까요?
다음 주에는 어떤 걸?
음식 문제?
아니, 태경이 문제를 저희한테 주세요.
아.
어? 저 마저 앉아있기가 참 부끄럽네.
다음 팀입니다.
뭐가 아쉬워?
재정, 재민.
아.
한 팀 남았죠, 마지막.
자, 이빈양 몇 개 맞힐까요?
9개.
자, 갑니다. 시작!
유민아, 딱딱하고 긴 빵! 딱딱 식빵 말고.
바게트.
그렇죠.
아, 얘들 안 해.
있잖아, 매운 건데.
고추.
아니, 매운 건데 막 된장 땡땡.
짬뽕. 된장찌개?
엄마가 어쩔 때 아빠한테 해줘.
매운 거야?
그냥 패스.
통할까? 오케이.
아, 김치찌개.
아, 유민아, 들어가는데 이게 입구에서 자동으로 이게 막, 아, 이거 안 되겠다.
이런. 그러면 안 되죠.
자동으로 문이 열려요?
자동 한자 정도는 뭐 이해해 주시면.
에?
있잖아, 땡땡 뱀.
뭐마?
기억하고 있었어.
아침 스트레치? 기지개?
오!
아, 잘하네요.
계속.
하품?
아니,
가래? 재치기.
이거 잘 몰.
그래.